몇 마리? 야, 또! 우와, 잡았다 또.
우와! 우와! 뭐야? 잉어?
와, 또 가물치 큰 거 잡아버렸다, 이거.
가물치네. 엄청 크다.
어?
<laughs>
안녕하세요. 웃음선물입니다. 오늘 또 차탄천에 나왔습니다. 오늘 공사 중인 데가 아저씨 많아서 잠시만 이쪽에 둘러보겠습니다. 지난주에 붕어 몇 마리 봐서 그거 있나 확인하러 왔습니다. 한번 잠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씨, 뭔들 있는데? 뭐지? 꺽지다. 아, 꺽지다. 자, 첫 번째 꺽지. 아, 뭐 하나 있다. 아차. 어우, 동사리가, 응?
내가 찍었어야지. 내가 찍었어야지.
어, 괜찮아, 괜찮아. 자, 동사리. 이런 거는 괜찮아. 자, 장소 이동하기 위해서 그냥 방생하겠습니다. 가지고 다니려면 귀찮고 죽을 수가 있어요.
이거 동사리야? 그지? 저 통통해야 되는데.
어휴, 잽싸게 도망가네.
이거 꺽지야?
꺽지, 꺽지.
응, 이게 어디 이렇게 생겼냐?
응.
<laughs>
같이 잠깐 지나가는 길에 이쪽 다시 한번 들려봅니다. 아, 이런 데가 가물치가 있는 건데, 가물치는 메기가 아주 살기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이런 곳이, 아이고야, 다리가 퐁퐁 빠지네. 그냥 움직이기가 좀 그래요. 야, 어차, 뭔가가 느낌이 있었다. 그렇지, 한 마리는 잡지. 예, 그렇지. 자, 역시 가물치 한 마리 또 오늘 또 성공합니다. 아, 역시나 여기도 슬금슬금 가야지. 이게 좀 소리가 나면 바로 도망가. 이게 이렇게 박아놓고 이렇게.
에이, 없다. 있었으면 반응이 있었을 텐데. 오, 우와, 또 잡았다. 어휴. 야, 역시나. 우와, 우와, 이것도 더 크네. <laughs> 이야. 우와, 이건 더 큽니다, 이게. 우와, 야. <laughs> 자, 오늘 가물치 두 마리 성공. 전부 공사를 해서 지금 진흙밭입니다, 진흙밭. 진흙밭인데, 어디, 아이고, 아, 붕어 큰 거 잡았다. 와, 붕어 크다. 아이고, 씨. 아이고, 자, 이걸로. 자, 붕어는 바로 방생해 주겠습니다. 아, 깨끗한 이쁘고 이쁜. 아, 수초 있는데 가물치나 메기. 여기 좋다, 찬스다. 여기, 예, 여기 기회야. 자, 은행이가 잡아. 자, 이렇게 잡고 있어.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세우고 있어. 자, 없다, 근데. 야, 이런 데는 너무 맑아서 있으면 핑 도망가 버려. 한 마리도 없네. 에이씨, 없다. 또. 한 마리 잡았다. 와, 붕어. 이야, 대형이다, 대형.
그러네.
우와, 크다.
한번 봐 있다.
<laughs> 이건 좀 크네.
응.
붕어가 나오네. 오, 깨끗해.
응.
자, 여기 있다, 분명히. 아, 도망가네. 아씨, 도망갔다. 여기가 좀 숨어 있겠어. 어, 그렇지. 이거 빨리 와봐. 아, 자, 아, 도망가네.
가버렸어? 다 나갔겠다.
다 나갔는데. 그래도, 자, 거기 있었거든? 몇 마리, 우와, 야, 자, 또! 또! 우와, 잡았다, 또.
우와! 뭐야? 잉어?
와, 또 가물치 큰 거 잡아버렸다, 이거.
가물치네. 엄청 크다. <laughs>
으아, 으아, 이거 또 뭐냐, 이거.
얘 엄청 크다. <laughs>
야, 또 이거. 오, 오늘 가물치 날이네, 이거. 자, 이쪽으로 갈까봐.
아, 되게 좋아.
야, 씨, 가물.
먹을 수가 없다니까.
우와, <laughs> 크다, 이거. 이거 대형이다, 대형. 우와, 이거 크네.
엄청 크다.
응.
<laughs> 가루가 크게 다행이다.
우와, 야, 씨. 응, 그러네. 우와, 전번에 것만 하네, 이거.
이게 더 크겠는데 7자 되겠다, 7자.
우와, 우와, 무거워. 자, 우와.
살금살금 가서 여기 이거 안 되겠다. 오, 꺽지. 자, 꺽지 한 마리. 자, 바로바로 살려줄게요. 낚시하고 있으라 했더니 낚시가 지금도 하고 있긴 있네요. <laughs> 오, 그래.
한 번에 두 마리 한 번 잡히고 끝난 거.
오, 크다. 그러네. 아이고, 씨발, 진짜. 뭐 들었다. 쬐끄만한 거라도. 와, 꺽지 크다.
어디 보여줘.
<laughs> 꺽지 시커먼 녀석.
보여줘.
바로바로 방생.
어디?
손으로 한 마리 잡어. 자, 아, 그렇지.
크게 놔야겠다. 이거 손에 대야 크기가 가늠이 돼.
아, 크다, 커. 그렇게 찍을 거야? 그래.
들어볼까?
여기 두고 있어, 그럼. 아이, 옳지. 옳지. 하나, 둘, 셋. 오늘 조가, 오늘 훌륭합니다, 오늘. 자, 오늘 방생해주고, 오늘.
새끼 된 거 같아서 놔줘야 돼.
그래.
어떡해, 어떡해!
가, 가, 냅둬. 우와, 크다. 오, 진짜 커.
튀기려고 그랬는데.
자, 방생해주겠습니다. 아, 대형으로 오늘.
튀기려고 그랬는데.
이거는 조금 아까 거보다 적어요.
얘는 다 사자.
아,
아까 때는 책자 됐고.
그렇지. 옳지.
와.
아, 이건 좀 더 크나? 이건 좀 크네.
얘가 더 크다.
옳지. 방생해주고. 오, 그래. 훌륭해, 오늘은. 자, 가거라.
더 멀리 가, 멀리 가.
아,
얘도 놔줘야지.
야, 고맙다고 그러는 거야. 아, 붕어도 살려주겠습니다. 오케이. 잘, 아, 오케이.
더 크다.
오케이. 오, 잘 살아. 이거 취소. 그러고 저것만. 자, 감사합니다.